I know I've let you down. I made the same mistake. I am the worrying kind, resting my life away. Be here, you know I really want you to stay. Later, when you then go, you will somehow still remain. Remember the time I told you the way that I felt, that I'd be lost without you and never find myself. Patience, let's do the numbers before we judge. Someday, all of this mess will only make us laugh. So find me at the rainbow's end, and we climb right up to the top again. Champagne on a Tuesday end. When I'm with you, the weekend never ends. It's silly, but sometimes I can feel your lips on mine. Lovers be lost, but we will stay on a solid ground. This time, it is for real in another way. Will you be my only and dearest every day? So find me at the rainbow's end, and we climb right up to the top again. Champagne on a Tuesday end. When I'm with you, the weekend never ends.
네, 안녕하세요. 재재입니다. 저는 지금 강천섬에 나왔어요. 오늘이 2021년 2월 4일인데 오늘을 끝으로 강천섬에서 야영은 불법이 됩니다. 2월 5일부터 6월까지는 단속은 하지 않는다는데 6월부터는 단속까지 들어간다고 해요. 근데 그래서 사실상 내일부터 여기는 야영이 불가능한 곳이 됩니다. 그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야영 금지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부랴부랴 나왔는데요. 저도 1박을 하지는 못하고 오늘 그냥 캠크닉? 나와서 저녁만 먹고 이제 들어가야죠. 눈까지 와가지고 지금 강천섬은 정말 예뻐요. 이렇게 예쁜데 이제 여기서 캠핑을 못한다고 생각하니 좀 많이 아쉽네요. 처음 여기 강천섬을 소개받아서 왔을 때는 와, 진짜 이게 이런 곳이 있나? 서울 근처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후로 정말 자주 왔었거든요. 올 겨울에만 해도 특히 왜건 사고는 한 대여섯 번은 더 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오는 것도 이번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강천섬이 예전부터 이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특히 더 사랑을 받은 게 올해 캠핑 붐이 불면서 엄청 사랑을 받았거든요. 특히 제가 할로윈 때 한번 왔었는데 이 넓은 공간이 꽉 차더라고요. 와, 진짜 그렇게 사람이 많을 줄 몰랐어요. 주차장도 넓은데 주차장도 꽉 차고 여기 텐트 치는 것도 꽉 차가지고 정말 바글바글했습니다. 근데 그래도 뭔가 할로윈에다가 형형색색의 많은 텐트들이 여기 쳐져 있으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자, 이제 우리나라도 많은 사람들이 캠핑을 즐기는구나. 아, 진짜 우리도 이제 일본처럼 그런 아웃도어 문화가 좀 더 발전하겠구나 싶었는데 바로 강천섬이 금지가 돼버립니다. 요즘에도 주말에 오면은 꽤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제 더 보기 힘들어지겠죠. 아니 볼 수 없겠죠, 강천섬에서는. 근데 저도 큰일 난 게 강천섬을 대체할 만한 다른 장소를 빨리 찾아야 돼요. 근데 그게 말이 쉽지 강천섬을 대체할 수 있는 곳은 전 없는 것 같거든요. 특히 서울 근방 경기도권에서는 특히 더 없는 것 같고, 못해도 충청도까지는 내려가야 이런 비슷한 곳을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야영은 금지가 되는데, 캠핑 야영 취사는 금지가 되는데 피크닉으로는 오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강처럼 먹을 걸 가져와서 그냥 돗자리 깔고 텐트도 칠 수는 있죠. 잠만 안 자면 되니까. 텐트 쳐서 화기 사용하지 않고 밥을 해 드시면 되는데, 그럴 거면은 굳이 여기로 올 필요가 없죠. 한강을 가고 말지.
그리고 강천섬은 마미센터라는 건물을 짓고 있어요 지금. 이것저것 행사도 하고 그런 문화센터 같은 시설인 것 같은데, 그 마미센터를 원래는 저기 화장실 근처나 그 구석탱이에 좀 조그맣게 짓는 줄 알았는데 터를 보니까 정말 좋은 자리 한가운데에 어마어마한 크기로 짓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반발이 많았죠. 여기가 마미센터 부지예요. 한가운데 정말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처음 여기가 이제 건물이 지어진다고 했을 때 사실 저는 좀 좋았어요. 왜냐면 화장실도 늘어나고 여기 매점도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아, 그러면 좋겠다, 캠핑할 때 좀 더 이제는 강천섬에서 편하게 캠핑을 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캠핑이 금지될 줄은. 많은 캠퍼들이나 백패커들이 처음 입문할 때 강천섬으로 연습을 많이 오시죠. 물론 노을 캠핑장으로도 가고 하지만은 여러 명이서 올 때는 강천섬으로 오기도 좋고 해서 캠핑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데리고 오기 정말 좋았는데 이제는 다른 데로 가야 됩니다. 아마 저처럼 여기에 좋은 추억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여기서 첫 캠핑 시작하신 분도 계실 거고. 그리고 주말에 여기 오면은 항상 아는 사람들이 와 있었거든요. 어디 갈까 하다 갈 데 없으면 야 강천섬으로 모여 이러면 다 강천섬으로 오고 그런 게 있었는데 생각할수록 너무 아쉽네요. 이제 양꼬치를 해 먹을 건데요. 양꼬치를 하기 전에 뱅쇼를 끓이려고요. 그때 한번 뱅쇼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겨울에 종종 먹게 되더라고요. 작년에 대한민국 술 축전인가 뭔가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뱅쇼를 엄청 싸게 팔았어요. 이렇게 와인이랑 이렇게 뱅쇼 키트까지 해가지고 3,000원, 배송비가 포함이었나? 배송비 포함해서 3,000원에 팔았고요. 그때 한번 이거 두 번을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물론 뱅쇼를 제대로 먹어본 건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금 양꼬치를 먹고 좀 이따 수육을 먹을 건데 그때 같이 뱅쇼를 먹어볼게요. 그냥 와인이랑 여기 키트를 다 때려 넣으면 된대요. 시나몬 스틱도 있고.
No! God, please, no!
이렇게 끓여줍니다. 센 불에 끓인 뒤 중불로 저어가며 끓여준다고 하네요. 이제 좀 끓고 나면은 여기다 설탕도 좀 넣을게요. 그냥 설탕 없이 먹으면은 저는 못 먹겠더라고요. 알코올이 날아가야 해서 이렇게 뚜껑은 닫지 말고 끓이라고 하네요.
쭈꾸미 되게 벌레같이 생겼다, 진짜. 어때? 종종 사 먹을 볼만 맛이야? 혼자 오면?
양꼬치를 많이 좋아한다면? 냄비에 육수와 양념장을 넣고 끓여주고, 끓으면 순두부를 넣고 3분 끓이면 완성. 수육 재료를 집에서 다 챙겼는데 원래 이게 물 안 넣고 하는 수육을 하려고 양파랑 월계수잎이랑 사과즙이랑 후추랑 이런 걸 챙겼었어요. 근데 안 가져와가지고 요 앞 마트에서 급하게 쌈장이랑 맥주를 샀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양파가 조금 있어서 요 양파를 조금 넣고 맥주랑 쌈장을 넣어서 그렇게 수육을 해 먹을게요. 원래는 진짜 제대로 된 수육을 해 먹고 싶었는데 오늘 뭔가 좀 마지막 강천섬인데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뱅쇼도 아까 그렇게 다 날려버리고 그 재료도 하나도 안 가져오고, 사실 아까 핫케이크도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메이플 시럽을 안 가져와가지고 핫케이크도 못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수육은 어떻게든 먹어보려고요. 고기는 한돈이라서 좋아 보여요. 저기 양파를 조금 깔고 거기에 고기를 올린 다음에 물 대신 맥주를 부어줘요. 쌈장을 좀 푹 퍼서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늘, 통마늘을, 아휴. 제가 아까 수육 삶을 때 쌈장을 너무 많이 넣어서 된장국처럼 변했더라고요. 진짜 냄새도 막 된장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색깔도 된장 색깔이에요. 지금 좀 스트레스를 좀 받는데 그래도 한번 먹어봐야죠. 비린내는 절대 안 날 것 같아요. 작은 거부터 한번. 와, 되게 잘 익었어요. 오래 끓였으니까 아주 잘 익었습니다. 썰어서 한번 먹어볼까?
우선 드셔보시죠. 두 번째 덩어리.
그러게.
진짜 잘 들어, 칼이.
두세 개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어.
드시오.
드시오. 현재 또 스타벅스 뭐 사고 싶어. 사진 보냈어. 공부 안 하고 스타벅스 거 보고 있네.
It's been 4 weeks since you called, and I've been waiting here for you all along. I've been waiting here for you all along. Where you been? Where did you go? I wonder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Wonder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I hope it's not too late. I want you back here with me. We never should have said it's better this way. I'd rather be with you than someone I don't know. Now it's like we're living in two separate worlds. Come on back to me. Say that you won't go. I can't cope without you now. I wanna hold you close. Say that you won't go. Say that you won't go. It's been so cold without you here. We barely said goodbye before you disappeared.